공부 좀 하려는데. 이 공안을 맞아 양자택일의 생각이 돌아가 답답하고 괴로워지면 생각의 모드인 상태이고, 마음이 비워져 물음이 사라지면 감각의 모드로서 생각의 허구성과 욕심에 끄달리지 않는 진일보한 깨어난 정신의 소유자입니다. 자, 어떻게 대할 것입니까? 우리는 나무 위에 매달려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미 손으로 잡거나 발을 디딜 곳이 전무한 허공 중에 있는 몸입니다. 봄 오십이 무문관 제육칙 세존염화. 본칙 세존께서 영산회상에서 꽃을 들어 대중, 대중에게 보이니 그때 대중이 아무런 감흥이 없어 없이 묵묵부답인데 오로지 가섭존자만이 얼굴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세존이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정신이라고 하는 바른 진리가 갈마 있으니 니르바나 자체로서 실제의 모습으로 말하면 일체의 이미지가 텅 비어 있으며 은밀하고 묘하게 작용하고 운행하는 존재의 근원이요 바탕으로서 문자로 설명하거나 가르치지 않고 따로이 전하니 마하 가섭에게 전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정신을 갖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먹고 살기 위해 밖으로 신경을 쓰다 보니 정신이 나가 자기 몸을 감각하지 못하여 무의식적, 습관적, 무감각적으로 몸을 동작합니다. 정신이 있으면서도 정신이 무엇인지 몰라 정신이 들어와도 들어온 줄 모르고 정신이 육체를 나가도 나간 줄 모릅니다. 손동작을 할 때 손동작을 느끼고 감각하면 꽃을 손으로 잡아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에는 나라고 하는 마음도 없고 몸도 없습니다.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영성, 불성, 정신, 우주의 본체만이 감지될 뿐입니다.
대무심 절대무만이 홀로 존재합니다. 여기에서는 근심 걱정 불안 공포가 없으므로 절대 안온의 니르바나 열반이고 흔적 자체가 없이 육체를 부리고 쓰는 존재의 근원이자 바탕이고 어느 문자로 깨닫게 할 수도 없고 오직 스스로 일심으로 옵션을 걸어 맥박 뛰고 숨쉬는 육체를 감각하여야 정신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육체를 감각함으로써 육체라고 하는 것이 텅 비어 있음을 보자마자 즉각 정신이 들어 정신을 깨닫게 됩니다. 대중들 앞에 가섭존자만이 정신이 들어 정신이 무엇인지를 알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정신이 나가 정신이 무엇인지를 모름으로 정신을 쓰면서도 정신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우리들이 일상생활 가운데 일거일동은 전 우주가 뒷받침되어 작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일상생활 가운데 행하는 일거일동은 전 우주가 뒷받침되어 하는 작용하는 것입니다. 우주의 본체가 다름 아닌 정신입니다. 봄 오십삼 존재와 생명의 법칙, 이것을 쉽게 말하면 본성이니 본심이니 정신이라고 말합니다. 종교에서는 하나님이니 부처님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철학에서는 형이상학이라고 합니다. 형이상학이란 현상적, 물질적으로 존재하는 물성을 다루는 형이하학에 비해 비교적 영적으로 존재하는 영성을 다룬다고 해서 형이상학이라고 합니다. 사람으로 말하면 정신이 형이상학이고 육체가 형이하학인 셈입니다. 그러나 정신과 육체가 별도가 아니고 양인 육체가 있는 곳에 음인 정신이 있고 음인 정신이 있는 곳에 양인 육체가 맞물려 돌아갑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형이하학적인 육체와 더불어 형이상학적인 정신을 지닌 존재입니다. 정신이 육체를 돌볼 때 육체가 실존하고 육체가 실존할 때 정신도 실존하여 영육쌍전입니다. 정신이 육체를 보고 살피고 알아차리고 감각하지 않으면 정신이 나가 먹고 사는 형이상학적인 삶에 그쳐 고등동물에 그칩니다. 만물의 영장이 되려면 정신이 중심을 잡아돌려 육체를 항상 비추어 줄 때 존재와 생명의 근원인 정신을 깨닫습니다. 형이하학적인 측면에서는 육체의 속성인 생각을 통해 일편단심 무심으로 육체를 사랑하고 살피면서 비추어 부상 부수가 되도록 하여 조화와 균형이 이루어지게 하여야 합니다. 그리하여 생각과 감각, 양과 음, 육체와 정신, 물질과 본질, 실존과 본질이 짱으로 존재하면서 쌍으로 존재하면서 돌아갈 때 형이하학과 형이상학이 분리되지 않고 공존하여 영과 육이 쌍존합니다. 이것이 존재와 생명의 법칙입니다. 봄 오십사 어리석음이란 어리석음이란 생각의 이원성에 의해 능선길로 골짜기길을 앞에 두고 두 갈래 길 중 하나를 선택함에 있어 두 가지 행로를 한 몸으로 한꺼번에 누리려는 어리석은 욕심이 발로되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스스로 궁지에 몰리는 현상입니다. 혹은 대중 앞에 말을 하거나 노래를 부를 때 자기를 돋보이게 잘하여 남들에게 인정을 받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흔들리고 떨려서 오히려 잘하지 못하게 되는 현상 역시 어리석음입니다. 다 같은 생각이라도 가능한 생각을 하는 것은 욕심이 아니고 지혜이고, 불가능한 생각을 하는 것이 욕심이고 어리석음입니다. 어느 길을 택하든 장단이 있는 것이며 한 몸으로 두 가지 길을 동시에 갈 수는 없는 이름으로 어느 길이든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생각으로는 한 가지를 선택하기가 어렵고 감각 이래야 그때 기분이나 컨디션에 따라 즉각 선택이 이루어지고 선택한 이후에는 아무런 후회가 남지 않습니다. 자기를 남에게 잘 보이게 하여 돋보이게 하려는 것이 욕심입니다. 자기가 지닌 실력만큼만 발휘할 수 있는 법인데 욕심을 낸다고 실력 이상이 나올 수는 없으니 역풍을 맞아 사시나무 떨리듯 떨려 오히려 제 실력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니 어리석음입니다.
매번 떨리고 있는 실력도 제대로 발휘 못하면서도 과도하게 바라는 욕심 때문이라는 사실도 깨닫지 못하고 그것이 어리석음이라는 사실을 꿈에도 모릅니다. 자기와 남을 비교하여 자기보다 많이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면 욕심이 생겨 스스로 불행합니다. 자기보다 못한 사람이 얼마든지 있고 그들은 불행하지 않은데 지 혼자 만들어 불행합니다. 저 혼자 만들어 불행한 어리석음이란 욕심 때문에 생기는 것이고, 어리석음 가운데 어리석음인 줄 몰라 언제까지나 되풀이하면서 윤회합니다. 자기 안에서 어리석은 욕심이 일어나는 현장을 감각으로 직관으로 한 번이라도 발견하고 깨달아야 어리석음이 반복되는 윤회의 사실을 끊을 수 있습니다. 욕심이 담박하고 어리석음이, 어리석음이 없으면 순리 자연하여 궁지에 몰리지도 않고 떨리지도 않고 불행하지도 않아 지혜롭다고 할 것입니다. 봄 오십오 생각 모드가 감각 모드로 바뀌는 과정. 생각의 모드에서 이원성인 생각이 산란한 마음의 차원을 넘어 일사불란 깊은 사유의 차원으로 이행하게 되면 생각이 극에 달하여 의문이 사라지면서 생각이 은퇴하여 감각의 차원으로 전환합니다. 감각의 모드가 되면 생각의 모드를 해체하여 생각을 거치지 않고 즉각적으로 사물의 핵심을 직관하는 능력이 생기고, 생각을 부리고 쓰거나 생각을 부리고 쓰지 않는 취사 선택권이 생깁니다. 사유의 차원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성리연마를 통하여 생각이 갈 때까지 가도록 하여 더 이상 따지고 분석하는 생각의 장략이 쉬워져야 가능합니다. 생각이 자기적으로 일어나지 않고 잠잠해지면 감각이 생각이 없는 자리를 응시하게 되어 생각이 일어나면 즉각 일어난 줄 알고 일어나지 않으면 즉각 일어나지 않는 줄 알게 되어 생각을 다스리게 됩니다.
감각은 헛된 욕심과 정당한 욕심을 가려내는 직관의 능력이 있으므로 생각의 주인 노릇을 하게 됩니다. 생각은 육체의 속성이고 감각은 정신의 속성이기에 정신이 육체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하여 정신이 육체를 늘 감각하여 실존할 때 생각이 텅 비어 환한 본질로 돌아가 육체를 늘 보고 비춥니다.
어, 사장님 그거 내용이 없네요, 등기부 계약서에.
예, 예. 계약서?
예.
어, 뭐, 뭐. 계약서에 없지만 확인, 확인 설명서.
예.
확인 설명서에 있지.
아, 그래서 근데 그 아주머니가 왜 모르는 거?
음, 음. 나는 당연히 아는 줄 알, 알, 알고, 어.
이대영이 그러면 아, 아니 모른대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물어보라고 해야 되지. 그, 음.
아니 그래서 딸이 딸이 뭐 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러겠지 뭐. 누군가 냈는데 어머니 소리를 어떻게 해가지고 냈겠지.
그러니까 수수료는 둘 다 육십만 원씩 <laughs> 지금 뭐야 지금 그 아주머니 매수자분 뭐 지금 갖다 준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예. 예.
아니 이거 이 내용을 모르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게 아, 예, 아주머니한테 지금 어, 계시는데.
잘 설명을 해줘야지. 나는 당연히 알고 있는 줄 알아가지고 그냥 무심하게 넘어갔는데 본부장이 다 설명을 하는 것 같아서 나는 그냥 했지.
아, 아,
그 부분은 설명을 안 했어. 언급을 못했어.
음. 통화를 다시 해야 되겠네요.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